네, 오늘은 골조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음, 래프터는 다 완성된 상태입니다. 이 앞뒤로 스터드만 하면 이제 골조가 끝나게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외관은 이렇습니다. 이 앞쪽은 A-frame house 형태인데 뒤쪽은 공간을 더 주기 위해서 일반 스터드로 이렇게 세웠거든요. 네, 안에 들어가서 보실까요? 네, 이쪽 부분이 이 공간을 주기 위해서 다시 rafter로 했죠. 예, 일반 스터드로 했고, 이쪽 부분도 이제 투바이포로 막을 예정입니다. 네. 예, 내, 내부는 상당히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음, 예, 여기는 창이 있을 위치고, 이쪽 뒷벽에는 이제 일- 일반 투바이포로 해서 벽을 막으면 되겠죠. 예, 저쪽 사이에 이제 블로킹을 해서 막고, 예, 지붕은 이렇게 됐습니다. 아, 아직 칼라 타이는 저기 안 했는데요. 예, 다 돼서 이 칼라 타이를 하면 예, 벌어지는 거를 잡을 수가 있겠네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규모는 오 점 오 평 정도 되는데, 음, 상당히 색다른 구조여서 많은 보시는 분들에게 많이 참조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제주 카펜터의 강 팀장입니다. 어, 골조가 많이 진행됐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제 합판을 치고 이 정면부에 벽을 세우면 골조가 거의 마무리될 듯 합니다. 어, 저 뒷공간에 넓힌 이유는 그 공간감이 이 A-frame house는 이 바닥 면적에 비해서 공간이 작아서 그 뒤쪽은 어느 정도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저런 일반 스터드 방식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짓다 보니까 약간 별 모양이 됐어요. 양쪽에 삐져나와서 그래서 좀 세련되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쪽에 보면 이 rafter가, 어, 이 토대에서 더 밑으로 내려왔는데요. 이 외장재 했을 때, 지붕재 했을 때 이게 끊어지지 않게 쭉 이어지기 위함이죠. 이게, 이게 이 부분이 없으면, overhang이 없으면 이렇게 딱 끊어져서요. 이렇게 해서 일관성 있게 쫙 내려와서 더 A-frame house의 특징이, 특징을 더 살리도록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이 못을 뭐 센코 못이긴 한데 이 비껴 쌌거든요. 이, 이것만으로 이 토대에 물리는 힘이 약해서 어, 이쪽에 이제 블로킹을 투바이포나 식스로 밑에서 고정하고 그 다시 또 래프터가 거기에 결속되도록 해야 더 튼튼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진행하고요. 어, 여기는 이쪽에 하천이 있는데 이쪽 전망을 살리기 위해서 창을 뚫어 놓은 상태입니다. 창 사이즈는 사공삼공입니다. 예, 사공삼공이라는 뜻은 뭐냐면, 어, 사 피트, 삼 피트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미국식 창호에 목조주택 배운 사람은 다 아시겠는데 그런, 그런 말하는 규격이 있어요. 예, 기성품을 쓰는 거죠. 사공삼공 사이즈의 창을. 네. 이쪽 부분은 구조목을 하고 이제 합판을 치면 마무리 되겠죠. 네, 여기는 천정입니다. 아주 독특한 구조를 갖고 있는데, 어, 이런 전원생활하고는 어울리는 것 같아요. 도심에 있으면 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나무가 많은 곳에 지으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캠핑장 느낌도 나고. 네, 그리고 이쪽은 어, 투바, 이 삼각형 부분은 투바이포를 활용해서 이 벽을 막아, 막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전면 부분에는, 어, 출입문과 이 벽이 서겠죠. 그리고 외부는 합판을 치고 방수 시트로 하고, 그렇게 하면 골조가 마무리될 듯 합니다. 네.